예, 저 인터베스트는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된 창업투자회사이며 바이오, 아이티 글로벌 본부를 통해 이천십구 년 말 기준 누적 일조 천구백억 원의 조합을 결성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생명공학과 석사를 마치고 이천 년에 케이티비 네트워크, 이천삼 년도에는 이수앱지스를 거쳐 현재 인터베스트에서 이천오 년부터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터베스트 글로벌 제약펀드는 정책적 목표와 수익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국내 최초의 펀드이며 아이알알 사십구 점 일 퍼센트라는 우수한 실적으로 청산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런 최우수 펀드라는 영광스러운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벤처 투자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자신의 어떤 그 투자에 대한 방향성이나 그 관점을 저희가 시장을 읽는 어떤 전망 하에 그 기준에 적합한 기업을 이제 발굴을 해서 적당한 조건을 어떤 협상을 하고 이제 그 기준을 가지고 조건을 가지고 이제 다시 저희 회사로 돌아와서 저희 회사 내부 인력들과 논의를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투자 결정에 이제 집행까지 이르게 된 과정인데, 그 과정이 이제 본인의 자기의 어떤 생각과 여러 사람의 생각이 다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자기의 어떤 생각을 공감을 얻거나 내지는 그 지지를 얻고자 하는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잘 되지 않았을 때가 가장 이제 많이 심사역으로서 많이 힘들고 그런, 그런 부분이 이제 계속 이제 노력을 해 나가야 될 어떤, 어떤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한국벤처투자는 저희 투자 집행 및 사후 관리에 있어서 든든한 조력자로 자리매김해 주셨습니다. 특히 이제 한국벤처투자의 장남준 본부장님, 최철원 본부장님은 사후 관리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고, 박은경 팀장님, 박이미라 심사역님은 저희 펀드 담당으로서 각종 투심위와 보고회에 참석해 주셔서 이제 아낌없는 조언을 주셨습니다. 특히 이제 문병하 본부장님, 최은주 팀장님은 세종시에 위치한 보건복지부에 함까지 함께 동행해 주시는 등 한국벤처투자 관계자분들의 이 협력 덕분에 이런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인터베스트 글로벌 제약펀드는 정책 목적과 수익성을 달성한 최초 사례로서 그 이후 이 호와 삼 호 글로벌 제약펀드가 결성되는 이제 뭐 저희로 나름대로 마중물 역할을 하였습니다.
최근 여러 정부 부처에서 각종 정책 목적을 수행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런 펀드 결성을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것에도 저희가 일정 부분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최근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를 맞이하여서 바이오 산업의 중요성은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당사도 이러한 성공을 기반으로 해서 바이오 관련 산업 발전에 특히 투자 분야에서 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